이거 할만해 이거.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야 지금. 자리야 부조화예요.
야, 좀 있어 용검 돌아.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개딸피, 겐지 개딸피.
1벤 졸라 많네.
와!
아, 너 죽지 않아. 미친 새끼야.
나이스. 와, 나 손난 당할 뻔했어. 와, 케어 시렸다.
당하지 그냥.
나이스.
아니, 당해버리지 그냥 혼난 그냥 팍 해가지고 촥 해가지고 팍.
뒤로 빼.
아, 1벤 노 나이스.
아, 상대 망치.
라인 부조화.
망치 있겠지 뭐 당연히.
막을 준비해야 돼, 막을 준비해야 돼.
알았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아, 야, 뭐야.
다 살렸어.
겐지 돌았어요.
그치. 몇 번 누른 거야?
라인, 나, 자리 키워줘.
걔 제피.
아, 뭐야, 왜 헤드를 맞는데?
겐지 개딸피. 오케이.
왼쪽에 석양.
겁나 어이없네.
자리야 부조화.
그래, 댄스 하자, 살아라.
얘 케어 안 돼, 케어 안 돼.
상대 초월 있을 거거든요.
아, 초월스가 용검 안 쓸게. 이거 써야 돼.
방사 났다. 소울은 또 언제 썼어?
이거 뽕 빨리 채워봐, 뽕 빨리 채워봐. 아나님, 아나님, 뽕 줄 수 있어? 아나님, 나, 아, 진짜.
아, 에반데? 나 1벤인데?
아, 이거 좀 에반.
아, 할만해, 할만해.
아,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온라인 힐 줘봐 계속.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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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잘라, 잘라, 잘라. 막음, 막음, 막음.
야타 부조화, 야타 부조화. 야타 전면.
맥크리님 하나 잡아야 돼. 맥크리님.
아나.
왜 못 잡고 있어, 이씨!
어, 씨발, 에임!
왜 못 잡고 있어, 이씨!
아, 이거 놔주지.
와, 우리 다리 짚분했어.
막아줘서 1벤
어, 겐지 1변이다. 야, 시켜줄게.
애쉬, 애쉬. 트레이서 부조화예요.
어, 나 케어해줘야 돼.
뭉찬다, 뭉차.
우리 자리야 피 없어, 우리 자리야 피 없어.
에반데.
라인 망친다. 무조건 망치 있어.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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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왼쪽에 눕힘. 막았음.
야타, 우리 팀 야타 누웠어.
라인 필요해?
트레 부조화. 위에.
힐 줘야 돼.
안녕?
야, 나 헬 줘야 돼, 헬 줘야 돼. 나 P20이야, P20.
안녕?
뒤에 트레 있어요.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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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나 말했어.
저거?
트레 부조화.
오케이. 갔다 올게!
오케이.
두 군데 좋아.
잔당.
나이스. 우리 지금 두 명 없어.
아리 이거 빨리 벗어나야 되는데.
아, 겐지 필인데.
움직이면.
아, 자리야도 피인데.
자리 필.
어?
나이스, 나이스.
자리 커.
위도 보자.
야, 위로 필.
아, 야, 겐지 좀, 겐지 좀.
아, 겐지. 겐지 이리 와. 오케이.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 잔당. 피지컬에서 밀린 애도 좀. 여기서. 야, 뒤에 위도, 뒤에 위도. 컷.
나이스.
어, 뭐야, 뭐야, 이거.
나이스. 수고형.
깔끔.
수고하셨습니다.
와, 관우랑 자리야 깔맞춤이다.
어.
오버워치는 패치가 망치는 게임이 아닌 사람들의 정치 및 남 탓이 망치는 게임이다. 이것만큼은 기억해라.